목포의 생활이 달라집니다. 목포의 퍼스트가 프리미엄 퍼스트가 되다. 목포를 대표할 천백팔십육 세대 프리미엄 대단지 목포 서희스타힐스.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편리함과 가치가 공존하는 곳. 대박산을 향해 열린 친환경 단지 구성과 목포 아이씨에서 일 점 칠 킬로미터 떨어진 위치에 사방팔방 편리한 교통. 각종 주민 편의시설과 중앙산책로, 중앙광장, 도서관, 피트니스, 보육시설 등의 최적의 생활 프리미엄. 그리고 합리적인 분양가까지. 목포의 미래 생활을 가까이 누립니다. 신도시개발구역 임성지구 인접, 도심형 산업단지 대양 일반산업단지 인접, 석현동 옥암동 일원 육십만 평 부지의 대규모 도시개발 사업으로 인한 지역경제 활성화와 가치 창출. 이제 목포 주거의 새로운 중심지에서 미래 투자 가치까지 더 크게 가져가십시오. 목포에서 상상하지 못한 또 다른 라이프, 모두가 감탄하는 그린 라이프가 펼쳐집니다. 대박산과의 시각 통로와 바람길 확보까지 고려한 남향 위주의 중소형 혁신 평형 구성. 채광과 통풍을 극대화한 포베이 혁신 설계. 단지 내 중앙 산책로와 중앙광장의 인간 중심 공간 설계. 이제 친환경 에코 힐링 단지에서 삶이 행복해집니다. 평당 칠백만 원 중반의 합리적인 가격, 신뢰할 수 있는 프리미엄 브랜드 가치, 미래 투자 가치까지 더한 그레이트 퍼스트, 목포 서희스타힐스. 절찬 분양 중. 분양 문의 공육일 이팔이 일삼육오.